문제 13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Fx는 x의 n제곱 곱하기 lnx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함수의 n 플러스 1차 도함수를 귀납법을 이용하여 x분의 n 팩토리얼임을 보여라 라는 문제입니다. 수학적 귀납법을 사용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수학적 귀납법을 사용하기 위해서 먼저 n이 1일 때 보여보겠습니다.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이제 f1x라고 하고, 그러면은 x lnx, 여기서 n이 1일 때죠. 그래서 x lnx. 그래서 요것의 2차 도함수를 구해야 되겠죠. 그럼 한번 미분을 해보면 곱의 미분에 의해서 lnx 플러스 1, 그 다음에 이것을 다시 한번 미분을 하면 x분의 1. 자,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? 성립한다는 게 보여졌죠? X분의 1. 그 다음 k번째에 대해서 성립함을 가정하고, 수학적 귀납법의 가정 부분이 되겠습니다. k일 때 성립하는 것을 가정하고 k 플러스 1일 때 성립하는 걸 보여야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가정했습니다. 자, 그럼 이게 가정했다라는 것은 뭐냐? 그 결과를 얘기를 해보면, 그래서 k 플러스 1차 도함수, k 플러스 1차 도함수는 이렇게 얻어진다. 다시요. 결과를 다시 한번. 그래서 가정 부분이 어떻게 되는 거죠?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k 플러스 1에 대해 1일 때 성립함을 보이겠습니다. 그래서 n이 k 플러스 1일 때 함수를 f의 k 플러스 1x라고 하면은 다음과 같이 x의 k 플러스 1제곱 lnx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 함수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면, 곱의 미분이죠. 미분을 해보면 앞에 있는 x의 k 플러스 1을 미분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lnx를 미분해서 더한 결과, 이런 결과를 얻게 됩니다. 지금 한 번 미분했습니다.
그래서 우리는 k 플러스 2차 도함수를 구해야 되거든요. K 플러스 2차 도함수. 그래서 k 플러스 2차 도함수는 방금 전에 구한 도함수를 어떻게 해야 돼요? K 플러스 한 번 더 미분해야 되겠죠. K 플러스 한 번 더 미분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있는 식 대신에 위에서 구한 이것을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적용을 해줍니다. 그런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따로따로 식을 분배해서 써보면 이렇게 두 개의 덩어리로 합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바로 여기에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이 수학적 귀납법의 가정 부분, 이 부분을 여기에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. 바로 어느 부분이죠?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. 이것이 x분의 k factorial 이것이 된다는 것을 적용하고, 그 다음에 이 뒷부분은 어떻게 되나요? X의 k제곱을 k 플러스 한 번 미분하면 0이 되겠죠? 0이 됩니다. 그래서 다 됐네요. 그래서 방금 전에 얘기한 이 부분을 x분의 k 팩토리얼로 바꿔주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인 x분의 k 플러스 1 factorial이 된다. 증명이 끝난 거죠. 네, 수학적 귀납법이 약간 복잡한데 지금 현재 큰 틀만 잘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큰 틀이라는 것은 일단 1일 때 성립함을 보여야 돼요. 그 다음에 k일 때 성립하는 걸 가정하고 그 다음에 k 플러스 1일 때 성립하는 것을 보이면 되겠습니다.